여러분 안녕하세요. 법인 세무조정 여섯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명세서가 되겠습니다. 퇴직연금 부담금은 그렇죠. 확정급여형인 디비형의 퇴직연금을 가입하거나 불입하는 사업자가 작성하는 서식이 되겠습니다. 퇴직급여 충당금 또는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산입 한도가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퇴직연금 부담금으로 인해서 한도 내에 송금 산입할 수 있도록 한 어, 그런 조정명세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정기여형인, 즉 디씨형인 경우에는 어, 불입한 연도에 전액 비용 처리하죠. 그래서 퇴직급여로 정리하기 때문에 별도 세무조정은 없지만 퇴직연금 부담금은 조정명세서를 작성함으로 인해서 송금 불산입이 되는 부분도 있고 송금 산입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퇴직연금 부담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퇴직연금 충당금, 즉 퇴직연금 부담금이죠. 송금 한도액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추계액 기준이 있고 예치금 기준이 있는데 이 기준을 따라서 미니멈입니다. 퇴직연금 송금 한도액은 미니멈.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추계액 기준과 예치금 기준으로 가장 적은 금액을 송금 산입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추계액 기준은 어떻게 계산하냐? 당기말 현재 퇴직금 추계액에서 세무상 퇴직급여 충당금 잔액을 뺍니다. 그리고 기송금 산입한 퇴직연금 부담금이 있으면 이 금액도 뺀 금액이 추계액 기준이고, 예치금 기준은 당기말 현재 퇴직연금 운용자산의 잔액에다가 기송금 산입한 퇴직연금 부담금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과 비교를 해서 적은 금액을 송금 한도액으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퇴직급여 추계액의 확정기여형 설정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포함되면 안 되죠. 그래서 차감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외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정기여형 설정자가 있는 경우에는 빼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퇴직연금 충당금 조정 시 유의할 사항은 뭔가 한번 좀 살펴볼게요. 송금 산입 대상의 보험료 등 해당 여부를 검토를 해야지 되겠죠. 예, 그리고 신고 조정 또는 결산 조정 여부를 확인합니다. 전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가 있는 경우 확인을 해서 입금 불산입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입한 경우 전기에서 부인을 했는데 그게 올해 당기에 환입되면은 입금 불산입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할 수 있겠고요. 퇴직급여 추계액의 기준 한도액을 확인하면 되겠고, 장부상 납입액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지급액, 그 다음에 손금산입 여부를 확인한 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무조정으로는 회사 계상액에서 손금산입 한도액을 뺀 경우 마이너스가 됐다라는 것은 누가 더 크다는 거예요. 손금산입 한도액이 더 크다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그 금액만큼 손금산입해서 유보로 처분하면 되고요. 회사 계상액과 손금산입 한도액을 비교했을 때 이번에는 플러스래요. 그러면 누가 큰 거예요? 회사 계상액이 큰 거죠. 이럴 경우에는 초과되는 부분만큼 손금 불산입합니다. 그래서 손금 불산입해서 유보로 처리한다. 전기 부인액 중 당기에 환입된 금액이 있으면 입금 불산입해서 유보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무 문제를 가지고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회사 법인조정 일이공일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하였으며, 확정급여형 그러면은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명세서 작성할 수 있지요. 그 다 자료는 다음과 같다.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하고 세무조정사항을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하시오. 그렇으니까 조정등록에 입력만 하시면 반영이 자동으로 되죠. 자, 그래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에 퇴직연금 운용자산 계정 기초잔액은 전액 전기의 신고조정에 의하여 손금 산입된 금액이다 라고 했어요. 자, 신고조정으로 인해서 산입이 된 금액이라는 거예요. 자, 기초가 천만 원, 그리고 올해 납부한 게 팔백만 원, 그리고 감소한 금액이 육백만 원. 그래서 기말잔액은 천이백만 원이다. 당기 감송액 육백만 원. 요 육백만 원의 원인을 살펴보니까 퇴직급여로 나갔네요. 그죠? 즉 퇴직자가 생겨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에서 음, 대체해 준 거죠. 자, 당기말 현재 퇴직연금 운용자산에 당기분에 대하여 손금 산입하지 않은 상태이며, 자, 당기분은 요거 당기분 납부액에 대해서는 손금 산입하지 않은 상태이며, 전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의뢰 퇴직연금 충당부채와 관련된 금액은 얼마가 있어요? 천만 원이 있습니다.
당기말 현재 퇴직급여 추계액은 구천오백만 원이고요. 당기말 현재 재무상태표상 퇴직급여 충당부채 잔액은 삼천만 원이고 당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에 기재되어 있는 퇴직급여 충당부채 한도 초과액이 천백만 원이 있답니다. 그럼 프로그램으로 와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으로 오셔서 퇴직연금 부담금 등 조정명세서가 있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자, 클릭을 해주시면은 일 번과 이 번, 일 번 먼저 입력하고 이 번 입력하시면은 요 밑에 조정에 대한 조정 금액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십구 번 퇴직연금 예치금 등에 보면 예치금이 얼마 있나요? 예치금이 얼마 있어요? 자, 볼까요? 문제를. 자, 문제에 보시면 여기 기초잔액이 천만 원 있죠? 그러면 여기에다 천만 원. 기중 퇴직연금 예치금 등 수령 및 해약액이 있어요. 자, 얼마를 찾았냐라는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또 보면은 여기 감소액이 육백만 원이 있습니다. 요 육백만 원이 프로그램 이십 번에다가 육백만 원 이렇게 해주시고요. 단기 퇴직연금 예치액은 얼마 있었어요? 팔백만 원 납부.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문제 여기 팔백만 원. 자, 그럼 팔백만 원 여기다 입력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퇴직연금 등 개는 천이백만 원. 되셨죠? 그래서 기말 잔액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천이백만 원이 됐습니다. 송금 산입 대상 부담금 등 계산하는데, 자, 예치금 천이백만 원이 기말 잔액이라 그랬죠? 자, 십사 번은 기초, 퇴직연금, 충당금 등 정기말 신고조정에 의한 송금 산입액을 물어봤어요. 우리 문제에서 송금 산입액 얼마 있어요? 천만 원이 있죠. 그죠? 자, 천만 원 갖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천만 원. 그 다음에 요 십육 번은 그렇죠. 요 이십 번이 그대로 갖고 온 거고요. 퇴직연금 충당금 송금 부인 누계액은 없습니다. 그래서 입력하지 않고요. 이미 송금 산입된 거 해서 사백만 원 해갖고 송금 산입 대상 부담금은 팔백만 원이 됐습니다. 퇴직급여 추계액은 얼마라 그랬어요? 구천오백만 원이라 그랬죠? 자, 구천오백만 원.
퇴직급여 충당금의 장부상 기말잔액은 얼마였죠? 그거는 여기 문제에 보시면 사 번에 여기 퇴직급여 충당부채 잔액은 삼천만 원이다. 그러면 우리도 프로그램에 얼마 치시면 돼요? 삼천만 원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자의 설정 전 기계상된 퇴직급여 충당금은 없습니다. 네. 당기말 부인누계액은 얼마가 있었죠? 문제에서 여기 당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에 기재된 퇴직급여 충당부채 한도액은 얼마가 있어요? 천백만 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입력하시는 거예요. 천백만 원. 자, 그러면 이제 누적 한도액이 칠천육백이고요. 손금산입 한도액은 육 번과 칠 번을, 육에서 칠 번을 공제하는 거죠. 자, 그러면 칠천이백만 원. 그리고 손금산입 법인은 팔 번과 구 번 중 적은 금액이에요. 팔 번은 어디 있어요? 여기 손금산입 한도액과 구 번 중 적은 금액을 쓴다 그랬죠? 그래서 얼마? 팔백만 원. 회사는 손금 계상액을 했나요? 안 했나요? 문제에서 보시면 여기 보세요. 당기말 현재 퇴직연금 운영자산에 당기분에 대하여 손금 산입을 하지 않은 상태라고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 계상액은 없는 겁니다. 그럼 얼마만큼? 팔백만 원만큼 조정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조정 등록을 눌러서 이거 저장도 누르시고요. 네. 자, 항상 조정 명세서나 명세서를 작성하면 저장 눌러주신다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 조정 등록을 누르면 손금산입 범위 미달액이 얼마가 돼 있어요? 팔백만 원. 그래서 왼쪽인 손금산입과 임금불산입에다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뭐라고 칠 거냐? 퇴직연금 부담금. 아, 여기 직접 입력이요? 네네. 요거 눌러서 직접 입력하세요. 네. 퇴직연금 부담금. 그래서 금액은 팔백만 원. 유보 발생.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요? 퇴직연금에서 수령한 금액이 있었죠? 뺀 금액이 있었잖아요. 뺀 금액은 손금 불산입해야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엔 나타나지 않지만 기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퇴직연금, 퇴직연금 부담금 부담금 또는 뭐 운용자산 수령액, 돈 탄 거, 통, 돈 탄 거 입금 불, 저기, 어, 입금 산입 해줘야 되니까. 네. 자, 송금 불산입과 입금 산입은 거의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령액 이렇게 해주셔서 육백만 원. 그리고 유보, 전기 거니까 네, 유보 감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자, 수령액은 전기에 납부해 놓은 거에서 빼온 거잖아요. 그래서 유보 감소하셔야 돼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조정 등록 입력했고요. 자, 얘를 한번 닫아볼까요? 자, 닫아보고 인쇄 버튼을 눌러서 보시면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명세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백만 원만큼 송금 산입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그렇죠. 육백만 원만큼 기중퇴직연금 수령했으니까 육백만 원만큼 송금 불산입 또는 입금 산입해도 되죠. 똑같은 그런 항목에 있는 거니까. 근데 원래는 송금 불산입하는 게 맞아요. 네. 그래서 송금 불산입 해갖고 육백만 원 해서 유보 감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한번 작성해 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한번 프로그램 메인창에 오셔서 여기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제대로 들어왔는지. 자, 보시면 여기 수령액 유보 감소 들어왔고요. 퇴직연금 부담금 유보 발생 들어왔죠? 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해 봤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뵈어요. 감사합니다.